안녕하세요, 사랑란풍입니다. 오늘도 산에 왔는데 지금 산에 거의 자생지 와갖고 보니까 이렇게 예쁜 새의 깃털이 있어서 영상에 담아봅니다. 무슨 새 깃털일까요? 상당히 예쁘죠. 방울방울 하얀색에 검은 바탕에 하얀색이 방울방울 있어가지고 꼭 그 딱따구리 깃털 같기도 하고 좀 특이해가지고 깃털이 일반 뭐 비둘기나 까치 깃털 같은 건 많이 봤는데 이런 깃털은 상당히 보기 힘들어서 한번 영상에 담아봅니다. 상당히 예쁘죠. 오늘 또 뭐 좋은 진주가 있을라나. <laughs> 보시면요, 방울이 깃털이가 이렇게 있으니까 또 특이하죠. 보시면요, 동그랗게 생겨가지고 상당히 예쁘죠. 이렇게 생겼는데 보니까 또 예쁜 난도 있고, 그래서 오늘 또 한번 또 맑은 공기 마시면서 재밌는 시간 갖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난도 보시면 아주 예쁘죠. 자생지에서. 이쪽으로 보니까 난들이 상당히 지금 있는 것 같아요. 아주 좋죠. 쭉 한번 돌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완전히 생강근에서 나오는데 깜짝 놀랐습니다. 나는 단엽인 줄 알고 멀리서 보고 그냥 위에 낙엽이 딱 덮어져갖고 위에만 이렇게 보여가지고 보니까 이거 보시면 전부 생강근에서 있네요. 생강근 덩어리죠. 생강근 덩어리에서 나왔어요. 아, 깜짝 놀랐어요. 근데 변이 괜찮아긴 한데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보기에는 예쁘게 생겼죠. 자, 두고 가겠습니다. 내년에 또 한번 생강근 또 어떻게 나오는 거 봐야 될 것 같아요. 생강근 나오는 데서 조심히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저쪽에서 보니까 하나 보이는데, 이 녀석도 지금 생강근에서 나왔나? 생강근에서 나온 것 같은데? 낙엽이 많이 지금 떨어져 있어 가지고 잘 안 보입니다. 참 천천히 나올 것 같아요. 기운이 좋긴 한데 여기 예쁘긴 한데 잘 안 보여요. 쭈기들이 보면 여기 괜찮게 나오는 한들이 있는데, 아이고, 풀인데 나 있냐? 이것은 무엇이냐? 하여튼 입이 단단하게 생겼네. 아, 또 비행이 진짜 예쁘게 생겼죠. 입이요, 괜찮죠. 입이 근데요, 색감은 좋은데 잎도 상당히 오가져 있어가지고, 아, 괜찮네. 보면 볼수록 매력이 좀 있는 것 같네요. 그죠? 아, 생강근이 나왔을까? 보시면 상당히 괜찮죠. 이거 색감도 괜찮고, 이 끝이 이제 좀 뾰족해서 그렇지 둥근 환엽 같으면 상당히 예쁠 것 같은데, 좀 확대를 한번 더 해서 볼까요? 괜찮죠? 색감도 괜찮고. 이런 게 두화가 필까요? <laughs> 어떤 분들은 막 도화병이라고 했었던데 저는 아직까지, 하여튼 잎끝은 아주 온팍져 가지고 예쁘고 좋아요. 그죠? 색감도 좋고. 뒷면은 봐볼까요?
뒷면이 지금 이렇게 생겼거든요. 뾰족하죠? 색감은 좋고, 근데 한번 더 돌아보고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은 잎이 이렇게 상당히 긴장감이 있긴 하는데, 일단 보고 반대 한번 보고 보겠습니다. 잎들이 상당히 끝들이 상당히 좋구만요. 약간 연속은 좀 탈수기도 좀 있고, 요즘 방향에 따라서 호남지방이 지금 가뭄이라 가뭄이 극심해가지고 사장님들은 지금 서쪽이나 북쪽 방향에는 그런 데로 괜찮은데 햇볕이 많이 드는 쪽에는 보시면요, 탈수 현상이 좀 와 있어요. 전체적으로 탈수 현상들이 많이 와 있습니다. 아이고, 이 녀석은 또 뭐냐? 아이고, 아따, 이 녀석도 이쁘네. 이쪽 개체들이 상당히 괜찮죠? 아, 또 이 녀석 완전 짝뱅이네. 아, 진짜 예쁘게 생겼죠? 이야, 짝뱅이 기가 막히네. 이야, 이런 거 보면은 좀 갈등이 생기죠. 보십시오. 완전히 짝뱅인데 이쪽 개체들이 괜찮하구만요, 보니까. 아, 초점이 안 맞네. 이 녀석은 잎은 그렇게 아까 그 녀석보다 잎은 두껍진 않는데 광택이 나죠. 근데 잎 두껍기는 아까 그 녀석하고 상당히 비슷한 개체인데 이건 광택이 나요.
하여튼 근데 이 녀석은 좀 잎이 짝변이가지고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 배양하다 보면 좀 늘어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네요. 길이는요 참 좋습니다. 딱 한 10, 한 2, 3cm? 요 녀석도 이 폭도요 한 1cm는 되겠고. 근데 보시면요 광택이 나죠. 광택이 난 얘들은 집에서 배양하면 많이 키가 커져 버리더라고요. 이게 뭐 이래서 무광 얘들이 상당히 보면은 배양하면서 키도 짧아져 그러는데, 보시면 광이 번쩍번쩍하죠. 대신 이쪽 요 녀석은요 짝변. 둘 중에 하나를 가지고 가서 키우고 보고 싶은데, 요 녀석을 가지고 갈까요? 아니면 아까 그 녀석 한번 봐볼까요? 가서 어디 갔더라? 이거 아닌데. 어디 갔냐? 아이고, 금방 놔두고도 표시를 안 해놓으면 잊어본다니까요. 녀석 봐보십시오. 녀석은 이 대신 이 녀석은 완전 오가져 있어요. 오가져 있는데 입이 뾰족하고, 아까 그 녀석은 잎은 광택이 나는데 짝변이고, 이 녀석은 지금 무광입니다. 무광. 보시면 무광이거든요. 광이 안 난다는 소리예요. 지금 확대해서 볼까요? 무광이거든요. 이런 거 보시면 산에서 보면 헷갈리죠. 그냥 가지고 가고 싶은 충동이. <laughs> 여러분들은 어떤 걸 배양하고 싶습니까? 저는 지금 요 녀석이 더 무광이라 마음에 드는데, 갈등 생기네. 근데 해서 다 가지고 갈 수 없잖아요. 특별한 어떤 얘는 아닌데 이 녀석도 상당히 좀 원팍지예요. 보시면요 끝이 보이시죠? 원팍지게. 이 녀석도 키는 비슷한데, 야, 이거 잎이 훨씬 강건해요. 두껍고.
이것도 예쁠 것 같은데, 근데 끝이 뾰족해서 마음에 안 들고, 아까 그 녀석은 이거 끄트리는 짝변이가 좋은데 광이 너무 많이 나오고, 여러분들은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가 더 나을까요? 이것도 지금 생강근이에요. 두 개 다 한번 채란을 해가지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? 네. 일단 끄고 채란해 가지고 다시 한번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채란해서 보니까 두 개 다 지금 생강근에서 나온 것 같아요. 요 녀석이 지금 잎이요, 뾰족한 녀석이거든요. 무광이고, 확실히 무광이죠. 보시면 잎 끝이 아주 두껍게 보이지 않습니까? 보시면요, 생강근이 붙어있죠. 생강근이 나왔고, 이 녀석은 지하경에서 나온 것 같은데 생강근은 지금 붙어있는 것 같진 않아요. 지금 보니까. 그죠? 지하경에서 나왔는데, 아이고, 아까 짝변이 있고 하나만, 그래서 지금 다 짝변이면 좋은데 이거 짝변짜리거든요. 근데 제가 볼 때는 요 녀석보다는 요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요게 더 잎은 뾰족한데 잎장이 훨씬 두껍고, 보시면 끝이 온팍지고, 그죠? 둘 중에 하나만 가져갈까 아니면 두 개 다 놔두고 갈까. <laughs> 아이고, 특별한 뭐 얘는 없는데 그냥 이렇게 재밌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또 이렇게 영상을 담아봅니다. 이거 상당히 예뻐요. 제가 볼 때는. 이거는 환엽 개체이기 때문에, 환엽 개체인데 잎이 지금 광이 나가지고 별로, 짝변은 딱 한 잎만 또 그래요. 보면은 요 아주 예쁜데, 이 녀석을 가지고 가서 한번 배양을 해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이제.
또 녀석도 혹시 모르니까 일단 여기다가 심어 놓고 내년에 와서 한번 신화가 어떻게 나오는지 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냥 가기는 좀 서운한 것 같고, 그래서 보시면요, 광이 나죠. 좀 늘어날 것 같아요. 이 녀석은 보시면은 우광이 해가지고 이것도 약간 광은 나기는 하는데 그래도 제 이 녀석이 더 마음에 들어요. 신화를 받아봐야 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